회복이라는 말의 이 사전적 의미는 전의 상태로 돌아가는 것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전의 상태, 즉 지금보다 더 좋은 상태에 있었던 과거를 말하기 때문에 이것은 과거보다 지금 현재의 상황이 더 좋지 않다는 그러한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도 그 어느 때보다 회복을 소망하고 또 회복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쩌면 이 코로나 사태가 빨리 끝나서 코로나가 우리나라에 들어오기 전에 2019년도로 돌아가기를 그 어느 것보다도 기대하고 소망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그때로 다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바로 무엇보다도 자유를 향한 갈망 때문일 것입니다. 지금은 모든 것이 규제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방역 지침이라는 이유로 마스크와 또 사람을 만나는 시간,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상황 가운데 많은 부분에서 이 자유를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분명히 이유 있는 규제이지만 이것이 너무나도 우리 가운데 장기화되다 보니까 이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이 피폐해질 정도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보다 더 우리의 자유와 우리 삶의 평안을 원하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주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어떤 은혜를 주실지 기대하며 회복의 길이 복받는 길이라는 이 말씀으로 함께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신명기 30장은 그 이전에 모세가 29장 22절에서 29절 이 내용을 가지고 앞으로 먼 미래에 있을 일들에 대해서 백성들에게 그리고 오늘 살아오고 있는 우리에게 동일하게 선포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사실 그 말씀의 내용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보면 굉장히 두렵고 끔찍한 이 저주의 내용에 가깝습니다. 백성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 있는데 하나님이 다짜고짜 분노하시고 진노하시며 또 저주하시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뜻보다는 자기의 뜻, 자기의 마음대로 따라 살아가게 되면서 이에 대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분노하시는 바로 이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을 뒷붙여서 부연 설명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이 신명기 30장 말씀인데요. 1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네게 진술한 모든 복과 저주가 내게 임함으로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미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불순종의 그 끔찍한 결과와 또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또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게 되어질 때에 약속하신 그 내려주시는 복의 내용을 생각하시는 대목입니다. 백성들이 하나님의 저주와 복을 생각해야 될 때가 있을 것이라는 말씀인데 그때가 과연 언제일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백성들이 하나님 뜻을 저버리고 하나님 뜻보다는 자기의 뜻을 내세우며 불순종의 결과로 나라를 빼앗기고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떠나서 그들을 이방 나라 가운데 버려두시는 그러한 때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홀로 버려진 것 같은, 하나님이 나를 떠난 것 같은 그러한 무서움을 당하였을 때에 그들은, 이 백성들은 하나님의 복과 하나님의 저주가 어떻게 그들에게 임하여질 것인가에 대해 말씀하신 이 말씀을 생각해야 했다는 것입니다. 그때 백성들은 지금의 상황과 현재의 나의 고난에 대해서 집중하고 생각하기보다 내가 왜 이렇게 되었는가, 우리가 왜 이렇게 되었는가에 대한 그 삶의 원인을 찾아야만 합니다. 그 원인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떠났던 그 이유에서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백성들에게 주어졌고 말씀으로 선포되어졌는데 백성들은 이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던 것이 바로 그 원인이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깨닫고 백성들은 하나님 말씀 앞에 돌아와서 회개를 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오늘 말씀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때 백성들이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때 백성들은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 위해서 회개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회개를 통해서만 백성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킬 수가 있고 백성들이 다시 그 은혜의 말씀에 집중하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할 수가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그 말씀을 그 무엇보다도 귀하게 여기며 거기에 집중하는 삶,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을 받는 비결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인 것을 오늘 이 말씀은 우리에게 거듭 강조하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항상 우리의 삶의 자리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의 삶에, 과거에, 옛적에 하나님 베푸신 은혜와 사랑과 그 위로하심을 늘 기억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내가 혹시라도 그 은혜의 자리를, 그 은혜 받던 그 행복한 그 자리를 나도 모르게 세상 일이 바빠서 다른 일로 인하여서 이 중요한 일을 놓치고 있었다면 이것을 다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인하여서 우리가 다시 언제든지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우리의 마음을 토하고 하나님 관계를 회복하기 위해서 집중적으로 회개하여 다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우리가 서 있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다시 하나님께 돌아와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이고 마음을 쏟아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삶을 우리가 다시 경험하게 되어지면 우리는 온전한 순종의 삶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살아갈 수가 있게 됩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의 한량없는 은혜가 우리에게 폭포수와 같이 부어지고 쏟아지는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 이전에는 우리가 아무리 은혜를 구하고 우리가 그 이전에는 아무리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려고 하여도 그 은혜가 무엇이었는지, 그 사랑이 무엇이었는지, 그 회복이 어떠한 느낌인지를 전혀 깨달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결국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온 마음을 쏟아서 우리 마음을 토하고 회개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관계가 다시 회복되어져야 되고 그 친밀함이 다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말씀 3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고 너를 긍휼히 여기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우리의 마음을 쏟아 다시 믿음으로 하나님을 따르기로 결단하고 결정하면 하나님이 다시 우리를 어떻게 하신다고 합니까? 긍휼히 여겨주신다고 말씀합니다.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꽉 껴안아 주신다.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하나님 곁에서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을 주님의 은혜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것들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에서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돌아오면 삽니다. 그때부터 기적이 시작되고 문제가 더 이상 우리에게 더 이상 문제가 되지 않고 모든 두려움이 떠나가고 새 희망과 새 소망을 품으며 하나님 앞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3절 후반절은 하나님께서 돌이키셔서 작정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또 우리를 하나님의 품 안에 안겨서 우리가 회복되어질 때에 그때의 모습을 정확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말씀하시기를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흩으신 그 모든 백성 중에서 너를 모으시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 돌이키셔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품으시는 그 위로함과 회복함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되면, 비록 하나님이 스스로 백성들을 내치시고 그 궁지로 몰아내셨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돌이키셔서 우리를 품으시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그때에는 어디에 이 백성들을 흩으셨든지 간에 하나님께서 모든 백성들을 다시 모으시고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시고 삶의 모든 문제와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시고 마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완벽하게 회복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으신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하나님께 돌아오면 위로가 있고 회복이 있습니다. 또 모든 상황과 문제가 말끔하게 새롭게 되어서 새 희망과 새 소망을 품으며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이 은혜의 말씀을 우리는 반드시 믿어야 할 줄 믿습니다. 5절부터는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이 백성들의 삶의 모습이 구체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네 조상들이 차지한 땅으로 돌아오게 하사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이 무엇입니까? 이미 빼앗기고 잃어버린 이 조상들의 땅을 다시 이 백성들에게 주시려고 했던 그 모든 땅들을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셔서 그들의 소유가 되게 하시겠다고 하시는 이 하나님의 회복의 결과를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회복은 이와 같이 그저 꿈만 꾸게 하시고 그저 소망하게 하시기만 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회복은 실제적입니다. 하나님의 회복은 우리의 삶 가운데 반드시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하시는 대로 그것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믿어 의심치 않아야 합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어야 하며 또 그 말씀을 기대하고 소망하는 그 믿음의 자리로 다시 나아와야 하는 것이죠. 5절 후반절에 보면 그 약속의 말씀이 이 백성들의 삶에 온전히 이루어지게 되어지고 그것이 실현되어지게 되면 그들의 조상들이 누렸던 이 복된 삶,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셨던 그 조상들의 삶보다 이 회복되어져서 나오는 이 백성들의 삶이 더 뛰어나고 더 확실한 하나님의 은혜로 나오게 될 것이고 더 잘 되는 그런 복을 부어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쯤 되면 하나님과 백성들의 관계에서 어떠한 인물이 떠오르게 될 것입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누가복음 15장에 등장하는 이 돌아온 탕자입니다.
돌아온 탕자는 멀쩡히 살아있는 아버지의 유산을 모조리 다 받아서 자기의 마음대로 흥청망청 쓰다가 결국에는 그 모든 재산과 재물을 다 탕진하고 죽지 못해 사는 그런 비참한 꼴로 다시 아버지께로 돌아온 그 아들을 아버지는 괘씸하다 하며 문전박대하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버선발로 뛰어나가서 비참한 꼴을 하고 돌아온 아들을 두 팔 벌려서 힘껏 안아주며 집에서 제일 좋은 옷을 다시 꺼내다가 입히고 손에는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는 신을 신기고 살찐 송아지를 잡아다가 잔치를 열어준 이 아버지 앞에 서 있는 돌아온 탕자를 우리는 기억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비록 과거의 실수와 잘못이 있다고는 하지만 진심으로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와서 다시 하나님 곁에 서기를 결단하면 하나님은 한결같은 사랑으로 품어주시고 완전한 회복을 허락하셔서 전보다 더 잘 되도록 우리를 굳게 인도하시는, 그리고 그 복을 내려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믿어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마음과 네 자손의 마음에 할례를 베푸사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돌아온 백성들과 그들의 후손, 그들의 자손들 모두를 다 이 마음의 할례, 즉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의 모든 마음을 고치시고 인도하셔서 회복시키심으로 더욱더 영적으로 뜨거워지고 성령 충만을 경험하게 하여 그들의 인생에 베푸시고 인도하신다는 이러한 아주 뛰어나고 특별한 그 은혜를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마음의 할례를 나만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돌아왔더니 나와 나의 자손들, 나의 후손들 모두를 하나님께서 그렇게 역사하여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자녀들에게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 그것보다 우리가 더 소망하고 기대하고 하나님께 평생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있는 게 뭡니까? 나의 자녀들, 나의 후손들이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살기를 바라고 기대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 가운데 지금 이 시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지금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똑똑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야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나와 나의 자손과 나의 후손, 나의 모든 것들을 책임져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식어져 있던 우리의 영성, 식어져 있던 우리의 믿음, 식어져 있던 우리의 삶, 다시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고 마음의 할례를 부으셔서 다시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뜨거워질 수 있도록, 열정적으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그렇게 변화시켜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보다 우리에게 더 큰 축복이 어디 있습니까?
옛날에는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했던 사람이 하나님이 회복시키시고 인도하시면 은혜의 품 안에 그렇게 하나님께 나아오면 하나님은 그 어떤 사람이라도 그들의 마음을 뜨겁게 변화시킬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렇게 돌아오고 하나님께서 회복시키시는 그런 영으로 나아오면 그의 자손들도 믿음 안에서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을 갖고 이 땅 가운데 성령 충만과 성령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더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성령님을 사랑하도록 인도하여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눈에 세상의 것들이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 눈에 오직 하나님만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만 생각하게 되고 늘 은혜로 살아가게 되어진다는 것이죠. 8절에서 10절까지는 다시 한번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이 회복의 삶을 경험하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이 백성들에게 이미 말씀하시고 앞으로 말씀하실 그 모든 축복이 백성들 가운데 그대로 부어지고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을 강조하고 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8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너는 돌아와 다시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백성들에게 선택사항이 아닙니다. 내가 이것을 해야지, 내가 이것을 안 해야지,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면, 하나님의 백성이면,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면 이 땅에 살아갈 때에 반드시 해야만 하는 우리에게 주신 사명이라는 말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청종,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에 마음을 기울이고, 하나님 말씀에 우리의 삶을 기울이는 이러한 것들이 반드시 일어나라고 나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마땅히 해야 할 사명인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내려주시는 복을 받는 길이고 유일한 하나님의 은혜임을 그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굉장히 어려운 일인 것처럼 보여지지만 쉽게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뜨겁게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죠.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면 우리는 순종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대로 여호와를 경외할 수가 있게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대로 그 은혜 가운데 온전히 푹 잠겨 매일매일을 그렇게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삶은 나를 위해서도 좋은 것이지만 우리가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위해서 우리가 이 땅 가운데 반드시 살아내야 할 믿음의 삶의 모범적인 모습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마지막 절 말씀이었던 이 9절과 10절은 하나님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다시 그 명령과 규례를 지키며 마음과 뜻을 다해 하나님께 나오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손으로 하는 모든 일과 네 몸의 소생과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 소산을 많게 하시고 네게 복을 주시되 곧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을 기뻐하신 것 같이 너를 다시 기뻐하게 하사 네게 복을 주시리라. 이렇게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수요 예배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 우리의 삶은 돌아보면 하나님 곁에 있을 때가 가장 행복한 때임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기를 소망합니다. 신명기에서 모세는 약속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하나님께로 전심으로 다해 돌아오라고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돌아오라. 여호와를 섬기고 여호와를 사랑하고 여호와 말씀을 경청하고 경외하고 결국 여호와께 돌아와야 한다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입니까? 왜 이렇게 강조하고 있는 것일까요? 백성들은 가만히 놔두면 여호와께로 절대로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그냥 가만히 내버려 두면 알아서 잘 하겠지, 아닙니다. 절대로 백성들은 연약하여서 알아서 잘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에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돌아오는 게 뭡니까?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오는 것이거든요. 말씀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경청하고 청종하여서 정말 그 순종의 삶을 다시 살아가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해야 백성들이 잘 되어지기 때문이죠. 우리가 이 땅에서 아무리 잘 먹고 잘 살려고 아무리 밤잠 자지 않고 열심히 일하고 열심히 생각을 하여도 우리는 결국에는 이 땅에서의 삶에서는 절대로 만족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결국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영적으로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일어서야 한다는 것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또 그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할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는 여호와께로 돌아가서 모든 은혜와 모든 사랑과 모든 위로함과 모든 잘되는 복을 정말 우리가 다른 사람의 삶에서 구경만 할 것이 아니라 여기 있는 우리 모두가 이러한 삶의 주인공들이 다 되어져서 약속하시는 대로 반드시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굳게 붙들어 이 땅 가운데 더욱더 믿음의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우뚝 세워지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